제주 해녀를 주인공으로 한 영화 빛나는 순간이 이달 말 개봉을 앞두고 오늘 제주에서 첫 시사회를 열었습니다. 제주 출신 배우 고두심 씨가 주연을 맡은 이 영화는 고령의 해녀와 젊은 다큐멘터리 감독이 서로의 상처를 보듬어 안으며 사랑을 느끼고 아픔을 치유한다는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코로나십구로 얼어붙은 시대, 우리가 함께 이겨내는 세상은 여전히 아름답다는 위로를 전해주고 있습니다. 허지영 기자가 전합니다.
물질 하나만큼은 누구 하나 따라올 자 없는 일 등 해녀 진옥. 이 진옥을 취재하러 젊은 다큐멘터리 감독 경훈이 등장하고 두 사람은 점차 가까워집니다. 평생 해녀로 살며 사랑을 잊고 살았던 진옥과 그 감정을 일깨워준 경훈의 세대차를 뛰어넘는 사랑에 관객은 감동을 느낍니다. 영화 빛나는 순간입니다.
살다 보면 그런 아까 얘기 제목처럼 빛나는 순간이 찾아올 것만 같은 그런 기대를.
제작진이 두 달 동안 제주에 머물며 모든 장면을 촬영했고 출연진 대다수는 제주 도민으로 채웠습니다. 전국에서 개봉하는 영화의 첫 시사회를 제주에서 연 이유입니다.
사랑의 경계가
제주 출신으로 주인공 진옥 역을 맡은 배우 고두심 씨는 어릴 적 해녀에 대한 기억을 떠올리며 영화에 각별한 애정을 드러냈습니다.
해녀들이 저렇게 강인하게 버텨주신 그 힘이 있기 때문에 제주도가 살아남는 거다 하는 생각은 항상 했었어요.
나이든 여성과 젊은 남성의 사랑이란 다소 낯선 주제를 택한 감독은 사랑은 누구에게나 평등한 감정이라는 메시지를 담았다고 설명합니다.
익숙히 않은 사랑의 형태에 대해서는 왜라는 질문을 붙이지 않거든요. 이유들을 계속 원하는 부분들을 저는 좀 걷어내고 싶었어요.
제주를 소재로 제주에서 만든 이 영화는 삼십 일부터 전국 극장가에서 상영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허지영입니다.